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. New Strength 갑시다. 여기 그래픽이 좀 괜찮네. 이게 뭐죠? 서클. 오, 제가 뭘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동글동글한 거. 저 이제 못 들어갑니다. 저 이제 집에 못 가요. 아, 못 부신다. 돈, 돈 내요, 돈. 어, 이게 뭐야? 데스티니. 어, 여기, 아, 내려가는 거구나. 뭐 있는 줄 알았네. 음, 여긴 처음이군요. 여기 어디야? 낯선 곳이면 낯선 곳. 짠! 아이고. 어? 오! 이건 뭐야? 도마뱀? 오, 도마뱀. 처음 욕하는 줄 알았어요. 어, 뭐야? 오, 센데, 센데? 방패 분쇄! 어, 뭐야? 어. 끝났어, 이제. 야, 잡았습니다. 오케이. 아, 역시 총 좋다, 이거. 끝났죠? 어. 됐어. 풀피. 풀피 좋아요. 음흠. 문이 많다는 것은. 어, 뭐야, 이거. 어, 방, 방패인가? 쉴드, 쉴드. 아, 못, 못 가는구나. 오케이. 음, 여기다 지금 못 들어가네요. 좋아, 좋아, 좋아. 못 들어가, 못 들어가는 문이 많을수록 저는 좋습니다.
이, 왜, 뭐야 이건? 색깔 다르네요. Blue light. 저건 red light고 이건 blue light. 자, 이쪽 문은? 오케이. 잠겼습니다. 좋아, 좋아. 이렇게 딱 하나면 얼마 좋아요. 아, 분명히 또 싸울 것 같은데. 느낌이 느낌이 싸울 것 같아요. 음. 자하. 오! 설마 저거? 오. 차근차근. 떨어지겠죠, 저기? 가만히 있어! 그렇지. 오케이, 좋아. 오. 쉽군요, 쉽고, 쉬워요. 어? 뭐야, 이게? My name is... 못 읽었어. 지옥의 불이에요, 지옥, 지옥불. 어, 잠깐만. 지금 뭐야? 어? 어? 지옥의 힘이야! 와! 오. 내 무기다. 임프리트. 오. 오. 강타? 아, 쭉 누르면 세게 때리네요. 오, 좋은데? 어, 디아블 점프! 짜! 하. 빠하. 짜하. 빠하. 짜. 오, 좋다. 오, 불주먹. 어? 또 누구야, 설마? 전기맹캐 아니에요? 아니네. 뭐야, 저, 저 독수리 뭐야?
You.
Are you the human, the son of challenges the
독수리인가? 아, 얼굴이 왜 이렇게 많어?
Block off, Featherface, or you can stick around and find out the hard way.
컴온. 아, 저 먹을 뻔했다. 저 먹으러 할 뻔했어요. 오, 야, 야, 야. 어. 오. 어디 쪼아 먹으려고? 어. 어디 쪼아 먹으려고? 생각보다 쉬운데? 아. 제가 어디 쪼아 먹으려고? 오. 어야. 폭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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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격. 아, 점프 안 돼. 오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. 화났어, 화났어요. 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사용해야 돼, 사용해야 돼. 어. 오. 너무 세지? 아, 이게 재미 좋은데 그게 있어요. Delay. 어, 나 다 보여줬어. 어. 너 드디어 끝이야. Bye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어, 도망가, 도망갔다. 오, 엄청 해졌어. 뭐야, 끝이야? 어디로 가야 돼요? 어, 잠깐만. 저 불이 하나 켜졌으면은? 어, 역시. 내 불의 힘으로 켰습니다. 근데 저기. 아, 또 싸운다, 또 싸운다, 또 싸운다. 누구니? 혼자야? 혼자가 아니네? 아, 쟤네들이야? 어, 저 뭐야, 뒤에 뭐야? 어? 약간 주술적인 힘이 깃들어 보인다? 어, 너 불속성. 짜. 끝이네? 다음. 다음. 아, 너무 쉽다, 애들은. 어, 아파. 안 보여. 아, 내 시점이 애들이 잘 안 보여가지고 힘들어요. 아, 아, 아. 정타. 오케이. 끝? 야하. 오케이. 끝, 끝. 어? 오케이. 바꿔놨다. 분명히 싸울 텐데. 어, 잡았다. 끝. 어, 뭐야. 깜짝아. 너 언제 왔냐? 짜! 뭐야? 뭐야? 끝. 더 있어? 아, 있구나. 아, 앞으로 하면 발차기네, 발차기. 오. 아, 내려와.
얘네 대체 언제 끝나는 거죠? 이거 먹을 게 비싼데? 없네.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됐다. 음, 얘랑 가볼게요. 어? 오케이, 붙여자. 데빌스타. 이게 뭐야? 그냥 그거 올려주는 거겠죠? 이거 저거 저거 세 개짜리 저거. 됐다. 다 얻었다. 천 원. 자, 오, 멋있어. 열어줄래? 설마 내 이백 원 쓴 거야? 설마? 내 이백 원. 내 피 같은 돈이 날라갔어. 어, 나왔다. 오케이, 미션 클리어. 어, 이거 좀 길었네요. 이 곳에 뭐 먹을 게 있을 거예요. 이런데 막 숨겨진데 먹을 게 있을 겁니다. 없네. 없어요. 뭐야?